오늘 이제 로마서 오 장 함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함께 봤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대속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이 은혜를 받은 사람이 경험하는 특별한 사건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죄로 인해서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숨지 않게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숨지 않는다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하나님과 화평하게 됐다라고 이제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맡긴 담을 허신 분으로 이제 중보자라고도 고백을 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가 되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된 겁니다. 이 회복이 됐다라는 것은 그 자체로 큰 기쁨입니다. 관계가 회복된 사람은 그 관계 안에서 누리는 기쁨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여러분, 로마서 오 장 이 절에도 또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느니라. 그래서 관계가 회복이 되면 기쁨을 경험합니다. 우리가 인간 관계 안에서도 똑같습니다. 관계가 어려울 때는 참 불편해요. 그런데 관계가 회복이 되면 기쁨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기쁨, 즐거움은 어떤 기쁨이냐면 이런 즐거움이에요. 항상 즐거워하는 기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화평은 우리로 하여금 항상 기뻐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했고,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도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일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니라, 그렇죠? 억지 웃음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은혜 안에서 이 기뻐하는 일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거예요. 자, 옆에 있는 분 보시고 한번 이렇게 웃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빵끝 하고 웃어주세요. 네. 빵끝 하고 웃어주세요. 자, 오늘 오후에 이제 목사님이 한 분 찾아오셨어요. 뭐 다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오셨는데 한 삼십 분 같이 차 마시면서 이야기하면서 어, 저에 대한 평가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뭐 물론 뭐 점수를 매기고 뭐 이런 의도가 아니라 그냥 저에 대해서 만나고 난 소감을 이야기하는데, 아, 목사님을 만나니까 그냥 웃는 것 같아서 너무 좋다고. 네. 항상 이제 반겨주는 그 얼굴, 웃는 얼굴이 너무 좋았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어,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회복되면 그냥 우리가 늘 이제 기쁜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이제 화해하게 됐을 때, 화평하게 되었을 때 우리가 이제 기뻐하는 건 맞아요. 늘 기뻐하고 감사하고 이렇게 사는 건 맞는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삶에 환난이나 고통이나 고난이 없어져서 기쁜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는 기쁨은 환난 중에서도 기뻐하는 기쁨이고 고통 중에서도 찬송하는 그런 기쁨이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힘들고 어려운데 고통 가운데 기뻐할 수 있을까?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환난 중에 우리가 있지만, 비록 고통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이 가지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소망은 얻은 것, 그러니까 장차 이루어질 것에 대한 기대일 뿐만 아니라 지금 이루어져 가는 사건이기 때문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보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그래서 환난이 결국에는 소망을 이루어가는 과정 가운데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소망을 얻는 것은 미래적인 것에 대한 어떤 기대만 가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겁니다. 소망을 얻는 것은 아직 모든 일이 다 끝나지 않았어도 지금 아직 성취되지, 다 이루어지진 않았어도 되어져 가는 걸 경험한다는 거예요. 그럼 소망이 완성되어지고 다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그게 다 완전하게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어, 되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본다는 거죠. 여러분, 소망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소망이 완전히 이루어진 건 아니, 아니지만 그 소망이 완전히 이루어졌을 때 그 삶을 미리 맛보는 것이기도 합니다. 아직 다 된 거는 아니에요. 다 된 건 아닌데 미리 맛보는 거하고 비슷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한 다음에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는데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오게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땅이 어떤 땅인지를 이제 보고도 오지만 그 땅에서 나는 과일들을 이제 가지고 오게 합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맛보게 되는 거죠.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도 아니고 차지한 것도 아니지만 아직 가야 할 날은 많이 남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속하신 그 소망의 땅을, 그 소망을 미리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미리 보게도 하시고 또 미리 그 땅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맛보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광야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아직 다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아직도 멀었어요. 그런데 아, 이루어지면 이런 거구나. 이루어져 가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특별히 광야에서도 아직 소망이 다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광야의 시간, 인내의 시간이지만 여전히 기뻐하는 거예요. 로마서 오 장 삼 절 다시 한번 보면 환난 중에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여러분, 소망을 바라보며 인내하는 삶을 살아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삶 가운데 연단이 있다고 그랬거든요. 여러분, 연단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더 단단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단한다는 것은 인내를 통해서 한 부분이 더 견고해져 갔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잘 견뎌내면 견고한 성질을 갖게 돼요. 잘 견뎌내면 견고한 성질을 갖게 돼요. 지금 이제 제 머리 스타일이 조금 달라졌는데 그 이유는 <laughs> 사실은 이마에 난 상처를 가리려고 지금 가렸거든요. 어제 조금 찢어졌어요, 이마가. 그래서 이제 꼬매기도 했는데 어젯밤에 많이는 안 꼬맸습니다. <laughs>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의사가 이제 병원에 갔는데 꼬매기 전에 저한테 물어보시, 물어보더라고요. 아, 어쨌든 꼬매려면 마취주사도 놔야 되는데 어, 두 번 아프실래요? 세 번 아프실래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 아프는 건 뭐고 세 번 아픈 건 뭐냐 그러니까 많이는 아니라 두 바늘 정도 이제 꼬매야 되는데 어, 마취를 하면 마취주사 놓느라고 한 번 아프고 이제 두 바늘을 꼬매니까 세 번 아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 번 아프실래요? 두 번 아프실래요? 그래서 두 번 아프는 건 뭐냐니까 마취 안 하고 그냥 꼬매면 된대요. 그래서 그래도 괜찮겠냐고 좀 물어봤어요. 근데 뭐 그거나 그거나 비슷할 거라고. 그래서 그래요? 그럼 두 번 아프죠? 그러고선 그냥 마취 안 하고 꼬맸거든요.
별로 안 아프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이마 이쪽에 또 한 번 찢어진 적이 있는데 어렸을 때, 그때는 더 많이 찢어졌거든요. 그때 잘 견뎌서 지금은 더 잘 견디나 보다, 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인내는 잘 견뎌내면, 인내를 잘하면 그게 나중에 잘 견뎌내는 성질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 성경을 보면 이 성, 성질을 뭐라고 번역했냐면 캐릭터라고 번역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내를 잘하면 잘 견뎌내는 어떤 성질이 우리 안에 성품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된다는 거예요. 그 인내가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단단해지는 것, 더 견고해지는 것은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그 사람이 어떤 환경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어떤 힘을 가지게 된 것이다. 연단을 통해서 뭐 불순물도 제거될 수 있지만, 그죠? 철이나 금 같은 경우는 이제 제련을 하게 되면 순수한 물질만 남는 거잖아요. 불순물들이 제거되니까. 그게 이제 연단인데, 인생에서의 연단은 하나님께서 삶에서 우리 인생 가운데 더러운 것들이 제거되게 하셔서 더 거룩하게 되는 우리의 성질로 바꿔놓으신다는 거예요. 바꿔놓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통과도 하겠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시고자 하는 그 소망을 더 바라보게 한다는 거예요. 그걸 기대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연단 중에서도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그것을 기대하면서 기뻐한다는 거죠. 그럼 믿음의 사람들이 인내를 가지는, 가지게 되면 어, 이제 소망을 붙잡게 되는데, 세상에서 보면 그 소망은 어떻게 보면 실현 불가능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 예를 들자면 이런 경우가 되겠죠. 아브라함 같은 경우가, 어, 아브라함도 그랬지만 사라도 육신이 죽은 것 같은 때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기, 주시겠다고 하셨을 때 사람들이 볼 때는 불가능한 일인 거잖아요. 어, 그것을 이제 로마서 사 장에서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게 하신 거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때 아브라함은 참 놀라운 것은 그 바랄 수 없는 중에 하나님의 말씀하실 때 바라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이 세상에서는 도무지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인데 그것이 나에게 소망을 가지게 하는, 확신을 가지게 하는 어떤 사건이 된 거죠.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인간의 이성으로 생각을 하거나 혹은 경험적으로 계산을 해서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마음으로 믿어지는 거잖아요. 여러분, 결혼하기 전에 남편이 될 남자 혹은 아내가 될 여자를 좋아하게 되잖아요. 왜 좋아하신 줄 아세요? 마음으로 그냥 좋은 거예요. 그죠? 마음으로. 그러니까 마음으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마음으로. 그러니까 믿음도 우리의 계산이나 이성으로 이렇게 막 계산해서 이해가 돼서 좋아 믿어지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그냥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러니까 마음으로 믿어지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믿음이 생기고 나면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고 기대하는 그 믿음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 바랄 수 없는 것을 기대하며, 그게 소망이죠. 그것이 이루어질 것을 바라보며 기뻐하는 거예요. 아직 이루어진 건 아닌데 그걸 기대하며 기뻐하는 거예요. 그럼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란다는 거 어떤 걸까요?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랄 때 가지는 기쁨은 또 어떤 걸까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생활을 할 때 이제 만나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광야에서는 사실은 내일의 양식을 기대할 수가 없는 곳입니다. 광야는 메마른 땅이죠. 그래서 소출이 없습니다. 그래서 동물조차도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사람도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광야를 죽은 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쩌면 광야라는 말보다 우리에게는 사막이라는 말이 더 와닿을 겁니다. 그럼 사막이라는 그 단어는 죽음의 땅이에요. 죽음, 죽은 땅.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를 살아가는데 매일 하나님께서 주실 만나를 기대하는 거잖아요. 내일 하나님께서 주실 만나를 기대해요. 그리고 오늘 이제 하나님 만나를 주셨어요. 그런데 내일도 하나님이 만나를 주실 걸 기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루도 빠짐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셨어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그 양식을 주실 때 일용할 양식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그때 만나를 거두는 사람에게는 조금도 그날의 양식으로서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거두는 게 좀 달라요. 왜냐하면 식구가 많으면 많이 거둬야 되고 적으면 적게 거둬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람마다 많이 거둔 사람도 있고 적게 거둔 사람도 있지만 그 만나를 거두었을 때 부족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일 또 나가면 그 만나가 있을 거예요. 그게 기대인 거잖아요. 그게 내일의 소망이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랄 수 없는 걸 바라고 기대하고 경험하고 사는 거예요. 광야에서 어떻게 우리가 먹는 걸 얻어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는 믿음을 가지고 사십 년 동안 그 광야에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광야에서 먹었을 때, 처음 먹었을 때 기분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어떠실 것 같으세요? 만나를 먹으면? 그럼 만나는 만나예요. 그렇죠? 만나의 맛은 너무 만나예요. 그렇죠? 실제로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 맛이 꿀 섞은 과자 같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광야에서 처음 만나를 먹을 때 얼마나 기뻤겠어요. 도무지 광야에서는 우리가 이걸 기대할 수가 없는 일인데 만나를 먹었어요. 너무 기뻤어요. 여러분, 기쁨을 경험할 때 우리는 행복하다 그러거든요. 광야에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 와, 우리가 어떻게 이제 살아갈 수 있을까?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면서 라고 기뻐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찬송하는 거죠. 여러분, 교회에서 주일날 식사하면 기쁘시죠? 네, 대답을 안 하시는 분은, 네. 여러분, 가정에서 남편하고 식사하는 거 어떠세요? 기쁘세요? 네, 큰일 났네요. 네, 안 기쁘신가 봐요. 그렇죠? 마주보고 얼굴을 보면서 식사하는 거 기쁘시죠? 네, 한 상에 둘러 먹고 마셔 여기가 즐거운 동산이라. 그렇죠? 자, 한 상에 같이 먹고 마시는 것 기쁘시죠? 네, 내일부터라도 기쁘셔야 돼요. 네, 한 상에 둘러 앉아 먹고 마셔 기쁨이 돼야 되는데, 어, 함께 하는 것이 기쁨인 거잖아요. 우리가 같이 먹는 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늘 만나를 먹으면서 이제 하나님 주신 은혜를, 축복을 경험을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그렇게 기뻤던 만나가, 함께 그걸 거두면서 먹었던 그 만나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기쁨이 되지 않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바랄 수 없는 중에 그걸 이제 우리가 먹고 살고 있는데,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먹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바랄 수 없는 일이었어요. 분명히 광야에서는 그걸 바랄 수가 없는데, 바랄 수 없는 것이 이루어진 그것이 이제는 어떤 것이 되냐면 너무 당연한 것이 되는 거예요. 그건 당연히 있는 거예요. 내일 나가면 당연히 있는 거예요. 바랄 수 없는 것이 이루어졌는데 어느 순간 그것이 당연한 것이 됐다는 거예요.
당연한 것이 되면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이제 멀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당연한 것이 되면 이제 원망이 시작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죄를 짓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광야에서 만나는 무엇과도 같은 걸까요? 생명입니다. 그걸 먹으면 살고 안 먹으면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늘 생명을 먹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생명을 먹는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생명이 당연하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도 지금 신앙생활 하는 게 꼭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 생명 주신 거 다 기뻐하셨죠. 감사하셨죠. 근데 지금은 어떠세요? 뭐 당연한 거지 뭐. 예수 믿고 그런 은혜를 누리는 거 당연한 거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처음에는 만나로 너무 기뻤는데, 왜냐면 생명이니까, 하나님 만나로는 안 되겠고 고기를 좀 주세요. 메추라기를 달라고 했던 거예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생명을 당연히 여기는 거죠. 그러면서 다른 걸 요구합니다. 더 이상 만나는 이제 감사한 것이 안 됩니다. 기쁨도 안 됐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똑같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사건이 우리가 본래는 바랄 수 없는 일이었잖아요. 왜냐하면 죄인이니까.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명을 얻는 거는 바랄 수 없는 일이었잖아요, 본래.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바랄 수 없는 것을 이제 얻었습니다. 바랄 수 없는 것이 이루어졌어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런데 그걸 이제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바랄 수 없는 것이 이루어진다면 어떨까요? 그럼 바랄 수 없는 것이 이루어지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복권 당첨되는 거예요. 그건 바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가끔 이루어지거든요. 제가 찾아봤어요. 복권 당첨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 우리나라에는 크게 두 가지 복권이 있어요. 연금 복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또가 있어요. 근데 연금 복권 광고 홈페이지에, 그래서 제가 들어가 봤어요. 오늘 들어가 보니까 아, 아, 연금 복권을 해야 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더라고요. 당첨 확률이 로또보다 약 일 점 육 배 높습니다. 연금 복권의 당첨 확률은 오백만 분의 일로 로또 당첨 확률 팔백십사만 오천육십만 분의 일보다 일 점 육 배가 높습니다. 이게 이제 로, 어, 연금 복권을 사야 하는 이유로 이제 광고하고 있는 거예요. 로또보다 일 점 육 배가 당첨 확률이 높대요. 근데 그게 이제 오백만이냐 팔백만 명 중에 하나 되냐 오백만 명 중에 하나 되냐 이제 그 차이인 거였거든요. 그럼 팔백만 명 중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백만 명이 사면 그 중에 한 사람만 일 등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인구를 오천만으로 생각하면 오천만 명이 다 사면 몇 명이 당첨되는 걸까요? 뭐 한 여섯 명? 네, 많으면 일곱 명이 당첨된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게 이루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바랄 수 없는 거잖아요. 본래는 팔백만 명 중에 한 명 되는 건데 그게 이루어졌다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확률이 있을까요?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확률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실은 없는 겁니다. 본래는 영 퍼센트예요. 영 퍼센트. 왜냐하면 아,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근데 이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갖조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니까 죽을 확률이 몇 프로라는 거죠? 반드시 죽으리라는 백 퍼센트. 그러면 살 수 있는 확률은 영 퍼센트입니다. 웨슬리 성회 때 목사님이 수학을 하시길래 저도 한번 생각해 봤어요. 어떻게 수학으로 설명해 볼까? 그럼 죄로 말미암아 죽을 확률이 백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죄의 결과에 다른 길이 없다는 거죠. 죽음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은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백 퍼센트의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는 그 믿음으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본래 바랄 수 없는 거예요. 생명은 우리가 바랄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서 그 생명을 얻게 됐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뻐요. 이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오 장 오 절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져서 그 사랑이 우리의 것이 됐다는 겁니다. 바랄 수 없는 게 이루어졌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 여러 가지 환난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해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바랄 수 없는 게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로또 당첨되면 너무 기쁠 거예요, 지금. 그죠? 그냥 다 행복해요. 그냥 다. 그거보다 더한 일이 지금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합니다. 그러니까 환난 중에 즐거워하라는 것은 환난 그 자체가 즐거운 일이라 그러는 일은 아닙니다. 환난은 모든 사람에게 어려움인 건 맞아요. 인생의 사계절로 인생을 비유한다면 겨울과도 같은 거죠. 너무 춥고 뭔가 될 것 같지도 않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가 가지는 소망은 예수님이 약속하신 것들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럼 목회를 이제 하면서 인사처럼 성도들에게 이제 듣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목사님 힘드시죠? 이 얘기를 인사처럼 들어요. 근데 그 말을 듣고 어떤 때는 참 대답하기가 고민스러울 때가 있어요. 힘들다고 하자니 안 될 것 같고, 그죠? 안 힘들자고 하자니 힘든데 안 힘든다고 하는 건 또 거짓말이고, 그죠? 그래서 어떤 때는 대답하기가 참 힘들어요. 오늘 아까 이제 잠깐 얘기를 했지만 한 목사님이 오셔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그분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지금 이제 육십이 됐는데 사실은 빨리 은퇴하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의 뜻은 정말로 당장 은퇴하겠다 그런 얘기 아니라 목회가 힘들다, 그만큼 힘들다, 빨리 은퇴하고 싶을 정도로 힘들다 그런 의미였습니다. 쉽지 않다 그런 뜻이에요. 아, 목사님 힘드시죠? 이렇게 묻는 성도들에게 두 가지 감정이 들더라고요. 하나는 아, 위로예요. 정말 그분들이 진심을 담아서 목회의 힘듦을 이해해주는 말로 목사님 힘드시죠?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냥 그 말로도 위로가 되더라고요. 아, 나의 힘듦을 이해해 주는구나. 이 상황을 알아주는구나. 그래서 위로가 될 때가 있어요. 그런데 목사님 힘드시죠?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 목회는 본래 힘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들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 화가 나요. 한편으로는. 그럼 네가 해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떤 때는 똑같은 말인데 한편으로는 위로를 받고 한편으로는 이제 화가 나기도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인생이 목회뿐만 아니라 뭐 힘들지 않은 인생이 사실 어디 있겠습니까? 다 마찬가지죠. 그런데 우리가 믿음으로 살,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기쁨이 있어요. 바랄 수 없는 일인데 얻게 하신 것. 우리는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인데 살 수 있는 확률이 영 퍼센트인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 그거보다 더 기쁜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을, 그 약속을 붙잡고 환난 중에도 기뻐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이제 살아가게 되는 거죠. 마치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랄 수 없는 중에 얻은 그 이삭을 통해서 기뻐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를 살아갈 수 없는데 만나를 통해서 생명을 얻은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때로는 뭐 광야를 통과하는 것처럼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 삶에 하나님이 이미 주신 그 바랄 수 없는 일인데도 이미 주신 그 생명으로 인해서 오늘도 환난을 인내로 이겨내고 그 인내를 통해서 더 단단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소망을 바라보고 그 소망을 이뤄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우리 찬양하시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